2시 정각, 차정원의 입에서 아빠가 죽은 게 아니라 누가 살릴 기회를 꺾었다는 말이 튀어나오면 그 순간부터 권력자들은 한 사람을 지우는 게 아니라 역사를 지워야 하는 처지가 되는데요. 차정원은 새벽부터 휴대폰을 놓지 않았습니다. 마기자에게 다시 확인 전화를 넣었죠. 내일 낮 2시 기자들 다 모이는 거 맞죠? 기사도 기자회견 끝나자마자 바로. 차정원은 말끝을 꾹 눌렀습니다. 오늘 흔들리면 끝이었거든요. 차정원은 차기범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아빠 차기범은 가정폭력범이라는 낙인이 찍힌 채로 정리돼 있었고 그 낙인은 차정원과 한혜라의 삶을 계속 갉아먹고 있었어요. 차정원은 그 낙인을 찢어내려 합니다. 명예회복이라는 단어가 너무 얌전하게 들리면 안 된다고 생각했죠. 누가 아빠를 그렇게 만들었는지, 누가 119를 막았는지 다 말할 거예요. 차정원은 스스로에게 그렇게 다짐했는데요. 그 다짐에는 두려움도 섞여 있었습니다. 내가 말하기 전에 또 누가 먼저 움직이면 어떡하지? 건양가의 공기는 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한혜라는 거실 한가운데 앉아있다가도 갑자기 숨이 걸려 울컥했어요. 우리 정원이 불쌍해서 어떡하니? 한혜라는 목을 움켜쥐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내가 해준 게 아무것도 없어. 미안하단 말도 못해서 더 미안해. 한혜라는 죄책감 때문에 살아있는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게 있었어요. 차정원 곁에 주하늘이 있다는 사실이었죠. 사람들은 주하늘을 주 부회장이라 불렀고 건양그룹의 젊은 얼굴로 떠오르는 남자였습니다. 한혜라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주 부회장이라도 우리 정원이를 사랑해준다. 그런데 그 말 뒤에는 감사보다 불편함이 따라왔습니다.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저 사람이지? 한혜라는 그 감정이 스스로에게 너무 못나 보였어요. 모성의 자리에서조차 경쟁심이 올라오는 자신이 한심해서 또 눈물이 났습니다. 문틈에서 진세미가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진세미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한혜라가 우리 정원이라고 부를 때마다 진세미의 속이 뒤집혔죠. 진세미는 늘 차정원을 사정원이라고 일부러 비틀어 불렀습니다. 자기 마음을 들키지 않으려는 싸구려 방어였어요. 그런데 오늘은 그 방어가 통하지 않았습니다. 한혜라의 눈이 정원에게만 가는 것 같아 진세미는 숨이 막혔습니다. 진세미는 방문을 닫고 혼잣말을 뱉었습니다. 하늘 오빠도 엄마도 사정원한테 절대 안 뺏겨. 그러고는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공난숙에게만 맡길 수 없어. 내 손으로 직접 처리해야 해. 진세미는 그 말이 무서웠지만 차정원이 이시의 입을 여는 미래가 더 무서웠습니다. 정원이 말하면 나는 끝이야. 그 공포가 진세미를 밀어붙였습니다. 같은 시간 진태석은 최고층 사무실에서 윤비서의 보고를 듣고 있었습니다. 회장님, 내일 2시입니다. 진태석은 초조해하지 않았습니다. 차정원은 겁이 없네. 그 겁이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해. 옆에서 공난숙이 얇게 웃었습니다. 착한 애는 죄책감에 약하거든요. 살려놓고도 묶을 수 있어요.
공난숙은 죽이기보다 길들이기가 더 잔인하다는 걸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차정원은 기자회견장에 나가기 전 자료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USB 하나 그리고 서버 예약. 2시 정각이 되면 영상이 기자들에게 동시에 전달되도록 설정해둔 겁니다. 차정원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무슨 일이 생기든 아빠 얘긴 나가야 해. 차정원은 자신이 스스로를 과장한다고 느꼈지만 바로 그 과장이 필요했습니다. 세상은 약한 사람의 진실에 관심이 없으니까요. 그때 모르는 번호로 메시지가 왔습니다. 정원아, 멈춰. 넌 아직 몰라. 차정원은 손이 잠깐 떨렸지만 곧 지웠습니다. 이런 협박 이제 안 먹혀. 차정원은 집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엘리베이터 대신 일부러 계단을 택했습니다. 누가 따라오는지 확인하려고요. 차정원은 자기 심장이 이렇게 빠르게 뛰는 게 싫었습니다. 겁내지 마, 차정원. 넌 오늘 끝낼 거야. 건양가 옥상 계단에서 발소리가 멈췄습니다. 차정원은 숨을 삼켰습니다. 진세미 너야? 진세미는 웃어 보이려 했습니다. 너 혼자 정의로운 척하는 거 지겨워. 진세미는 그렇게 말했지만 눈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차정원은 진세미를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세미야, 싸우자는 거야? 아니면 나 못 나가게 막으려는 거야? 진세미는 결국 터뜨렸습니다. 너 때문에 엄마가 무너져. 너 때문에 하늘 오빠가 흔들려. 너 때문에 다 망가져. 분노는 사실 공포였고 질투는 사실 버려질까 봐 떨리는 마음이었죠. 진세미는 그걸 말로 인정하면 진짜로 버려질 것 같아서 더 크게 소리쳤습니다. 차정원도 흔들렸습니다. 진세미의 고함 속에 살려달라는 울음이 섞여 있는 걸 느꼈거든요. 하지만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세미야, 너도 알아? 이건 내 문제가 아니야. 우리 아빠 차기범을 누가 죽였는지의 문제야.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계단 아래에서 또 다른 발소리가 가까워졌습니다. 차정원은 반사적으로 뒤돌아봤고 그 찰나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누가 밀었는지, 누가 잡아당겼는지 차정원은 정확히 느끼지 못했습니다. 다만 시야가 뒤집히며 마지막으로 떠오른 얼굴이 차기범이었어요. 아빠. 추락 소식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옥상에서 떨어졌다는 말이 건양가를 갈아엎었고 병원 응급실은 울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혜라는 달려오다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내 딸 우리 정원 혜라는 숨이 끊기듯 떨렸습니다. 내가 또 늦었나? 차기범 때처럼요. 그런데 더 섬뜩한 건 사고 직후의 시간이었습니다. 구급차가 오기까지 이상하게 길었고 누군가 응급실 접수를 미뤘다는 말도 들렸습니다. 조미양이 먼저 눈치챘습니다.
조미향은 간호사에게 조용히 물었어요. 처음 신고 들어온 시간이 언제죠? 간호사는 얼버무렸습니다. 조미향은 그 얼버무림을 보자마자 확신했습니다. 또다. 또 누가 골든타임을 건드렸어? 차기범 때처럼 119를 막아 시간을 빼앗는 방식이 다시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공난숙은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황 실장과 구 실장에게 조용히 지시했죠. 언론은 막아. 지금은 사고로만 나가게. 구 실장은 투덜대면서도 사람들을 밀어냈습니다. 촬영하지 마세요. 여기 병원입니다. 구 실장의 목소리는 거칠었지만 눈빛은 불안했습니다. 이번엔 진짜 수습이 안 되겠는데. 진태석도 나타나 윤비서에게 낮게 물었습니다. 송출 예약 살아있나? 윤비서는 대답을 머뭇거렸습니다. 확인 중입니다. 진태석은 확인이라는 단어를 싫어했습니다. 확인은 늘 늦으니까요. 진태석은 짧게 말했습니다. 끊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윤비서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손끝이 떨렸습니다. 주하늘도 응급실로 달려왔습니다. 주하늘은 차정원의 이름을 반복했습니다. 차정원, 차정원. 주하늘은 한혜라 앞에서 죄인처럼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님, 제가 늦었습니다. 한혜라는 주하늘을 미워할 힘도 없었습니다. 한혜라는 속으로만 생각했습니다. 하늘이까지 붙잡은 정원을 내가 끝까지 지켜야 하는데. 그 모습을 본 진세미의 눈이 일그러졌습니다. 진세미는 주하늘을 붙잡았습니다. 오빠 왜 그래? 왜 그렇게 섭섭한 표정이야? 주하늘은 낮게 말했습니다. 세미야, 지금은 조용히 해. 그 한마디가 진세미의 가슴을 찢었습니다. 진세미는 웃으려 했지만 웃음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 조용히 할게. 다들 정원만 보니까. 진세미는 그렇게 말하고 등을 돌렸는데 뒤돌아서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나는 언제부터 이렇게 비참해졌지? 의사는 수술 결과를 설명했습니다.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두개골 골절과 뇌출혈, 뇌부종이 있고 갈비뼈 골절로 내부 장기 손상도 있습니다. 오늘 밤이 고비입니다. 한혜라는 애원했습니다. 우리 정원 낫긴 낫는 거죠? 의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한혜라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울면서도 머릿속은 지옥 같았어요. 차기범 사건 서류에 자신의 서명이 들어갔다는 사실이 떠올랐죠. 그날 한혜라는 손이 떨려 펜을 떨어뜨렸는데도 누군가가 펜을 다시 쥐어줬습니다. 부인, 그냥 사인만 하시면 됩니다. 다들 그렇게 해요? 그 목소리가 윤비서였는지 공난숙이었는지 한혜라는 아직도 꿈처럼 헷갈렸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순간 한혜라가 딸 차정원을 핑계로 도망쳤다는 거였습니다. 정원만 지키면 돼. 그 비겁한 생각이 결국 차기범을, 그리고 지금의 차정원을 향해 돌아온 겁니다. 조미향이 조용히 손수건을 건넸습니다. 조미향은 낮게 말했습니다.
부인, 이번엔 반복되면 안 됩니다. 차기범 선생님 때 119가 막혔던 것처럼요. 한혜라는 그 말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맞아, 또 반복될 수 있어? 한혜라는 그제야 울음을 멈추고 숨을 고르려 했습니다. 울고만 있으면 또 늦어질 것 같아서요. 그런데 공난숙이 다가와 한혜라의 손을 잡았습니다. 헤라야, 내가 정원이 살릴게. 공난숙의 손은 따뜻했지만 한혜라는 그 따뜻함이 더 무서웠습니다. 공난숙이 따뜻해질 때는 늘 무언가를 가져가려는 순간이었거든요. 진태석은 차갑게 끊었습니다. 헤라, 감정으로 움직일 때가 아니야. 그 말이 한혜라를 폭발시켰습니다. 당신들은 사람 목숨을 숫자로 보잖아요? 한혜라는 진태석을 처음으로 정면으로 바라봤습니다. 진태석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때 복도 끝에서 윤비서의 전화가 끊겼습니다. 윤비서는 떨리는 목소리로 보고했습니다. 회장님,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일부가 나갔습니다. 병원 로비 TV에 알림이 떴습니다. 송출까지 27분. 시간은 칼처럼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공난숙의 표정이 굳었고 황 실장과 구 실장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황 실장은 안진아에게 손을 뻗었습니다. 휴대폰 내놔요? 지금은 건양가를 위해서. 그 말이 끝나기 전에 주하늘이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황 실장, 그 손 치우세요. 주하늘은 목소리를 낮췄지만 단단했습니다. 황 실장은 잠깐 멈칫하더니 억지로 웃었습니다. 부회장님, 지금 감정으로 움직이시면 자리 잃습니다. 그 말에 주하늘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주하늘은 잠깐 자신의 욕망을 떠올렸어요. 여기까지 올라오려고 얼마나 많은 타협을 했는지요. 그런데 그 욕망보다 더 큰 게 생겼다는 걸 인정해야 했습니다. 주하늘은 숨을 한번 삼키고 대답했습니다. 자리요? 지금은 사람부터 살려야죠. 차정원은 내가 지킬 겁니다. 그 한마디에 진세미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공난숙은 멀리서 그 장면을 보며 미세하게 입꼬리를 올렸습니다. 그래, 이제 서로 물어뜯기 시작하겠네. 안진아는 차정원의 휴대폰에서 예약 송출 알림을 확인하고 주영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주영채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정원 자료, 진짜면 우리가 먼저 잡아야 해. 주영채의 목소리는 차가웠지만 끝이 살짝 떨렸습니다. 주영채도 이 판에서 깨끗한 사람이 아니라는 의미였죠. 안진아는 숨을 삼켰습니다. 주영채, 이거 정원이 죽으면 자동으로 나가게 돼 있어. 누가 막아도 소용없어. 그 말에 주영채가 잠깐 침묵했습니다. 침묵은 곧 두려움이었습니다. 진세훈은 주차장 쪽에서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며 작은 녹음기를 만졌습니다. 진세훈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차정원은 혼자 준비한 게 아니야. 누가 뒤에서 밀어줬어?
진세훈은 병원 CCTV 기록을 확인하려 했지만 딱 2분이 통째로 사라져 있었습니다. 진세훈은 그 공백을 보며 웃지도 울지도 못했습니다. 누가 이렇게 대놓고 진세훈은 그 공백이 살인보다 더 무서운 종류의 권력이라는 걸 알아버렸습니다. 진세미는 혼자 화장실에 숨어 손을 씻었습니다. 씻어도 씻어도 손끝이 차가웠습니다. 진세미는 거울 속 자신에게 속삭였습니다. 난 안 밀었어. 난 그냥 막으려고 했을 뿐이야. 그런데 그 말이 자기 귀에도 변명처럼 들렸습니다. 그때 공난숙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공난숙은 진세미에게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세미야, 울지 마. 너는 잘못한 거 없어. 진세미는 그 다정함에 더 무너졌습니다. 공난숙은 이어서 아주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늘 누군가를 필요로 해. 책임질 사람. 진세미는 그 말의 뜻을 알아듣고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 나를 방패로 세우려는 거야? 밤이 깊어질수록 한혜라는 더 무너졌습니다. 결국 한혜라는 진태석을 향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우리 아빠 차기범을 가정폭력범으로 만들었죠? 당신 사람 아니야? 공난숙은 한혜라를 끌어안는 척하며 낮게 속삭였습니다. 헤라야, 네가 지금 이러면 정원이 더 위험해. 조용히 해. 한혜라는 그 말에 몸이 굳었습니다. 조용히 하라는 말은 진실을 묻으라는 말이었으니까요. 그 순간 병실 문틈 사이로 홍셰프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홍셰프는 창백했고 눈빛이 이상하게 익숙했습니다. 홍셰프가 낮게 말했습니다. 헤라 씨 그날 서명한 게 취하서가 아니었습니다. 한혜라는 숨이 멎었습니다. 진태석과 공난숙의 표정이 동시에 굳었습니다. 홍셰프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어갔습니다. 그 서류는 신고를 막는 종이였어요. 119를 막는 종이였어요. 한혜라는 홍셰프에게 다가갔습니다. 당신 그걸 어떻게 알아요? 홍셰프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 침묵이 더 끔찍했습니다. 홍셰프가 왜 차기범 사건을 알아? 그 질문이 복도에 떠돌았어요. 주하늘도 홍셰프를 바라보며 소름이 돋았습니다. 홍셰프의 말투가 차기범의 말투와 너무 닮아 있었거든요. 그때 병실 안에서 기계음이 달라졌고 의료진이 뛰어들어갔습니다. 혈압 떨어집니다. 한혜라는 문 앞에서 손을 부르르 떨었습니다. 오늘 밤이 고비라는 말이 현실로 내려앉는 순간이었죠. 몇 분 뒤 의사가 나왔습니다. 일단 고비는 넘겼습니다. 하지만 의식 회복은 더 지켜봐야 합니다. 새벽 로비 TV에서 속보가 흘렀습니다. 차정원이 준비한 영상이 일부 공개되기 시작한 겁니다. 제목은 차기범의 마지막 7분. 영상 속 목소리는 또렷했습니다. 누가 신고를 막았는지 나는 기억한다. 그 다음 문장은 일부러 끊겨 있었어요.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가 아니라 누가를 향해 칼끝을 남겨둔 겁니다. 시청자들은 그 끊긴 자리에서 더 미치게 되죠. 도대체 누가? 주영채의 휴대폰에도 같은 파일이 도착했습니다.
주영채는 화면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나가면 누가 끝나는 거지? 주영채는 진태석이 끝인지 공난숙이 끝인지 아니면 자신이 끝인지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안진아는 주영채의 침묵을 들으며 확신했습니다. 주영채도 뭔가를 숨기고 있어. 진태석은 창밖을 보며 낮게 말했습니다. 차정원 살아나면 더 골치겠네. 하지만 진태석의 눈빛은 포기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다음 수를 계산하는 얼굴이었죠. 공난숙은 병원 복도를 걸으며 한혜라에게 다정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헤라야, 기자회견은 내가 정리해줄게. 정원 깨어나면 내가 먼저 안아줄게. 한혜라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공난숙, 제 딸은 당신 손에 못 줘요? 공난숙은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못 줘? 헤라야, 세상엔 네가 못 막는 일이 더 많아. 한혜라는 가방 속에서 오래된 서류 봉투를 꺼내 쥐었습니다. 차기범 이름이 적힌 봉투였어요. 헤라는 그 봉투를 열지 못하고 한참을 떨었습니다. 열면 끝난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래도 헤라는 결국 봉투를 가슴에 품었습니다. 이번엔 끝까지 가자. 병실 안에서 차정원의 손가락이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안진아는 숨을 들이켰고 주하늘은 멀찍이 서서 차정원의 이름을 다시 불렀습니다. 차정원, 제발 눈 떠. 진세미는 복도 끝에서 그 모습을 보며 속으로 울었습니다. 정원이 눈을 뜨면 난 방패가 되는 거야? 그 공포가 진세미를 더 억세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나도 그냥 당하고 있진 않겠어? 마지막으로 홍 셰프가 병실 문틈 사이로 차정원을 바라보며 아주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수아야, 아니 정원아. 그 한마디는 아무도 듣지 못했지만 그 침묵 속에서 새로운 비밀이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차정원이 눈을 뜨는 순간 119를 막은 손의 정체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에는 진태석도 공난숙도 주하늘도 진세미도 더 이상 예전의 얼굴로는 버티지 못할 진짜 전쟁이 기다리고 있었어요.